아, 머리야.
테리, 조이가 좀 아파. 근데 우리가 스케줄이 늦게 끝나서.
주소랑 비번 톡으로.
뭐, 뭐야?
뭐, 뭐, 왜 그러는데? 테리 형 소리 지르는 거 처음 봐요.
오늘 못 들어올 것 같아요.
야야, 테리야, 우리 라면은 어쩔 수 없지. 내가 끓여야겠군. 안 돼!
안 되겠다. 보는 사람 없지.
뭐지? 미라가 벌써 온 건가?
조이님, 괜찮아요?
테리, 나 꿈꾸는 거야?
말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요.
네가 어떻게 여기에 있는 거지? 아무래도 꿈인 것 같은데.